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센터장 유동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 2형식 문장 한번 들어가 볼게요. 2형식은 어순이 주어, 다음에 자동사, 그 다음에 보어가 오죠. 그래서 보어라는 거는 동사만으로 뜻이 불충분하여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준다. 자, 너무 기시면은 이제 보충 설명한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예문 한번 줘볼게요. He is a boy. 자, 문장 지금 주어는 he, is는 동사. 근데 여기서 동사는 비동사죠, 보통. 비동사는 대표적인 자동사입니다. 기초 선생님들이 많이 혼동하시는데요. 뒤에 지금 명사 나왔다고 해서 타동사 아니에요. 자동사입니다. 비동사는. 그리고 boy는 지금 보어, C라고 표시하죠, 보통. 자, 근데 이때 우리가 boy가 뭐 어디다 해보세요. 그러면 그는 이다. 자, is만으로 뜻인 지금 뜻이 불충분하죠. 따라서 불완전 자동사라고 합니다. 이 불완전하다는 거는 결국 뒤에 보어가 필요하다는 거죠. 두 번째, 이렇게 해볼까요? He is kind. 주어 he, is 비동사, 자동사, kind 형용사, 보어죠. 자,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보지만 보어가 지금처럼 boy 명사일 때랑 보어가 kind 형용사일 때 역할이 좀 다릅니다. 보어가 명사면요. 전에 몇 번 했었죠. 이 보어는 문장의 주어 또는 목적어랑 같다. 즉 이 말은 동격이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는 소년이다. 결국 주어인 그가 소년이죠. 근데 자, 이번엔 he's kind, 보어가 형용사이죠. 형용사이면은 보어가 주어나 목적어랑 같지는 않습니다. 단지 주어 또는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한다. 이 개념 알아두세요. 보어는 명사가 올 수 있지만 명사 때는 문장의 주어 또는 목적어랑 동격. 보어가 만약 형용사가 오면은 주어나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한다. 즉 그가 친절하는 아니잖아요. 단지 그의 상태 설명해 주는 거죠. 따라서 불완전 자동사, 1형식의 완전 자동사와 다르게 불완전 자동사는 뒤에 불완전함으로 항상 보어가 위치해야 한다. 1형식이 지금 완전 자동사가 나왔죠. 그 이유는 주어 다음에 1형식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보어 안 오잖아요. 따라서 완전하죠. 따라서 완전 자동사로 한다. 1형식은.
자, 이런 이형식 문장에서 첫 번째 우리 상태 표시 be형 동사들이 있습니다. 자, be동사는 뭐뭐이다 이형식 때. look은 우리가 보다라고 알고 있지만 그건 3형식이나 보통 1형식 때 보다 뜻이거든요. 그래서 2형식 때는 뭐뭐처럼 보이다. 뒤에 보어가 올 경우는 뭐뭐처럼 보이다를 해석합니다. 참고로 be는 자, 1형식 때는 뭐뭇이 있다라는 뜻이 있죠. 존재의 뜻. 예를 들어서 우리 1형식 다시 해보면은 There is a boy 이런 문장 기억나십니까? 자, there는 조심하세요. 얘는 주어가 아닙니다. 얘는 부사예요. 장소 부사죠. 또는 유도 부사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is는 자동사죠. boy는 명사 주어고요. 조심하세요. 장소 부사가 문장의 앞에 나오고 자동사 명사 주어가 있으면 서로 위치가 바뀝니다. 이런 걸 도치라고 하죠. 타동사나 대명사는 안 돼요. 자동사나 명사 주어야 한다. 따라서 be동사 1형식 때는 있다는 뜻이 있고요. 다시 look이 3형식 때는 보다 뜻이에요. 하지만 look이 뒤에 보어가 나오면은 뭐뭐처럼 보이다. 다음 feel도 3형식 때는 더듬다는 뜻이 있습니다. 하지만 2형식 때는 보어가 나와서 뭐뭐처럼 느끼다. smell은 3형식 때 냄새를 맡다 뜻이 있습니다. 하지만 2형식 때는 형용사가 보어로 나와가지고 모모한 냄새가 나다. 해석이 다릅니다. 사운드는 어떤 소리가 나다. 하지만 2형식 때는 뭐뭐처럼 들리다. taste는 3형식 때 맛을 보다. 하지만 2형식, 오타죠? 2형식 때는 모모한 맛이 나다 뜻이 있습니다. 예문 볼게요. He 주어고 looks. 여기서 look은 보다가 아니에요. 왜냐면 happy는 여러분 명사가 아닙니다. 명사는 happiness예요. 형용사예요. 즉 보어입니다. 이때는 look이 결국 2형식 쓰였으니까 보다가 아니라 뭐뭐처럼 보이다로 해석합니다. 보이다. 조심하세요. 다음에 변화 표시 become형. 아래 나온 동사들은 2형식 때 다 become처럼 되다로 해석합니다. become, 되다, grow. 자, 우리 grow 한번 볼까요? grow는 보통 1형식 때는 자라다 뜻이죠. 2형식 때는 되다 뜻이 있습니다. 3형식 때는 목적어를 재배하다 뜻이 있고요. 다음 go. Go는 안 좋은 쪽으로 되다 뜻이에요. 뭐 go mad, 미치게 되다. 그리고 go bad, 2형식 동사로 보어로 bad 취하면 자, 얘는 우유 같은 게 상하다 그런 뜻이죠. 상하다, 미치게 되다.
그 다음에 come. Come은 어떤 실현의 뜻이 있어요. 우리 보통 이런 거 있잖아요. Dream comes true. Come이 이형식 된 되다 뜻이 있어가지고 true, 보어로 왔습니다. Come true. 실현 되다 뜻이 있습니다. Make는 마찬가지로 만들다 뜻 말고 되다 뜻이 있습니다. 자, 예문 보시면요. His dream, 그의 꿈은 came true, 실현되었다. At last, 마침내. 그래서 come은 이형식이죠. 자, 따라서 키포인트. 이 형식은요, 어순이 주어 불완전 자동사. 그래서 불완전이라는 거는 뒤에 누가 필요하다? 보어가 필요한 거. 보어는 명사와 형용사가 될 수 있다. 부사는 보어가 안 된다. 자, 예를 들어서요. He looks happy가 맞냐? 또는 he looks happily가 맞냐? 자, 얘는 주어고 look은 지금 이 형식을 썼습니다. 왜 이 형식을 썼냐면 뒤에 형용사 보어가 나왔기 때문에. 많은 기초 수험생분들이요, 어? 동사다 하고서 아, 동사 수식하면 부사지. 그래서 happily를 쓰려고 해요. 하지만 안 됩니다. 자, 왜냐면요, 시험에서는 우리가 해석을 해야 돼요. look이 여기서는 뭐뭐처럼 보이다. 즉 또한 happy라는 형용사가 왔기 때문에 아, 이 형식입니다. 따라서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요, 아까 했었죠. 명사 또는 형용사는 보어가 될 수 있지만 부사는 보어가 될 수 없다. 보어는 동사의 뜻이 불충분하여 주어나 목적을 보충 설명하는 거다. 그 다음에 be, 뭐뭐이다, look, 뭐뭐처럼 보이다, feel, 뭐뭐처럼 느끼다, smell, 뭐뭐한 냄새나다, sound, 뭐뭐처럼 들리다, taste, 뭐뭐한 맛이 나다, 다 이다로 해석합니다. 하지만 되다, become형 동사, become, 되다, grow 이형식 때 되다 뜻이죠. go crazy, 미치게 되다, come true, 실현되다, 자, make, 무엇이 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